이런 좀 더 각별히 신경 쓰겠다고 그런
교육과학기술부는 십팔 일 오전 서울 소공동 롯데백화점 십일 층에서 직장생활로 바쁜 학부모들을 위한 직장으로 찾아가는 학부모 교실을 열었습니다.
이래 있거나 그리고 비싼 옷인데 최근에 산 잊어버렸다고 한다. 하면 집으로 오는 시간이 길어진다든지 뭐 최근에는 보니까 핸드폰에 자기들 주소를 파악했는데 어떻게 우리 자녀한테 말을 절대적으로 도움이 안 된다는 거.
이날 교육에는 롯데백화점 임직원 약 백여 명이 참석해 학교폭력의 이해, 자녀의 학교폭력, 상담법 등을 주제로 전문가 강의를 들었습니다.
그래서 감정적인
이 자리에서 이주호 교육과학기술부 장관은 참석한 롯데백화점 임직원들에게 학부모에 대한 관심과 노력을 당부했습니다.
받으신 교육을 지금 우리 아이들이
이어 학교폭력 예방을 위해 학교, 직장 내 학부모 교육을 확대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.
것이 아닙니다. 예를 들면 뭐 저소득이다 고소득이다 화를 내면서 아이를 야단친다.
이상 천지티비입니다.
누가 학교 폭력 당하고 다니랬어.
천지일보의 영상뉴스 천지티비에서는 시청자 여러분의 제보를 받습니다. 시청자와 네티즌 여러분의 많은 참여 기다립니다.